캐나다가 집값 안정을 목표로 올해부터 이 년간 외국인이 주택을 사지 못하게 했습니다. 외국 자본이 집값 상승을 부추겼다는 분석인데, 다양한 이주민으로 이루어진 나라인 만큼 현지에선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 한인 사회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은경 리포터입니다.
올해 일월 일일을 기점으로 이 년간 외국인은 캐나다의 주택을 사들일 수 없습니다. 집값 안정을 위한 조치인데 최근 이 년간 집값이 오십 퍼센트 넘게 오른 데에는 외국인들의 투자가 있었다고 당국이 분석한 결과입니다. 캐나다의 외국인 투자 규제 조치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밴쿠버가 있는 브리티시 컬럼비아주가 외국인 취득세를 이십 퍼센트까지 올렸고 여러 주에서 육 개월 이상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주택에 이른바 빈집세까지 부과했습니다. 올해부턴 연방 차원에서 외국인의 구매 자체를 금지한 겁니다. 캐나다 시민권자와 한국 국적자가 뒤섞인 한인 사회도 이 소식에 들썩이며 의견이 갈립니다.
외국에서 취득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이미 기득권들, 투자 목적으로 그 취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경우라고 저는 이제 봅니다. 자국민을 먼저 생각하고 그 캐나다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을 만드는.
주택 구매 금지 법안이 최소 삼 년 이상 캐나다에 세금을 낸 유학생과 외국인 노동자는 예외로 뒀지만 방문자 비자로 들어와 예외 조항에 해당되지 않은 유학생 부모로선 가혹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유학맘 같은 경우에는 세금을 낼 수 있는 그런 어, 비자를 갖고 있지 않잖아요. 그 주택을 구매할 수 있는 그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 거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형평성에도 약간 문제가 있다는.
전문가들 사이에선 비판적인 의견이 우세합니다. 외국인 주택 구매 비율이 높지 않아 실효성이 미미하고 근본 원인은 따로 있다는 분석입니다.
So anytime you see in a real acceleration of home prices anywhere in the world is usually because uh, a market that is very supply constrained, uh, kind of scapegoating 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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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 blaming uh, foreign investors for problems in our housing market.
I see.
정부에서도 이제 매년 사십만 명 정도의 어, 새 이민자를 받겠다는 정책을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매년 사십만 명의 어, 신규 이민자가 늘어, 늘어나면 그분들이 이제 살 집을 구해야 되는데, 어, 캐나다 자체의 이제 전체적인 주택 공급량이 그만큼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해 캐나다가 받아들인 이민자 수는 사상 최다를 달성했습니다. 캐나다 정부가 이민자 포용과 집값 안정이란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묘안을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캐나다 밴쿠버에서 YTN world 이은경입니다.